랭킹 십사 위의 비닐 다리우쉬 그리고 스캇 홀츠만의 맞대결입니다. 계체 실패한 부분에 있어서 노란색으로 저희가 표기를 해 놓았고요. 어, 리치와 신장면에서는 조금 더 비닐 다리우쉬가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 시작됐습니다. 공격 있다는 거 보여줍니다. 자, 몰아붙이고 있는 다리우쉬입니다. 음, 눈 찔렸네요. 네.
예.
여기서 아,
완, 아, 예.
자, 카운터 기다리고 있다 꽂습니다.
아, 지금 예, 다시 또 싸움이 나온 것 같은데요.
또, 예. 아, 이번엔 새끼 손가락이 들어갔네요.
자, 확실히 다리우쉬가 날카로운 왼손 스트레이트를 지난 경기에서도 이번 경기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
아, 지금 좋습니다.
자, 이번에도 계속해서 왼손 퍼붓고 있는데. 오!
아, 백스핀 블로우!
백스핀 블로우! 오!
아, 완벽한 백스핀 블로우였습니다.
Your winner by T K O, Beneil Dariush.